예, 드디어 첫 번째 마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드는 C코드라고 나와 있고 먼저 한번 적어 볼게요. 제가 적는 것은 줄 번호가 아니라 여기 칸입니다. 줄에 대한 칸. 여기가 세 번째 칸이니까 3 이렇게. 예, 그러면 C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우리 첫 번째 연습하셨던 거 있잖아요. 5번하고 2번 줄 치시고 그 다음에 4번, 3번, 5, 2, 4, 3 요거 이걸 그대로 대입하면은 되죠? 예. 이렇게 해서 반마디를 하신 다음에 요 검지를 띄셔요. 그럼 여기 개방현이 울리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요 2번 줄에 0이 되겠죠? 그럼 제가 한번 적어 볼게요. 3번하고 3번 칸하고 여기 0번 칸 개방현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5번 줄하고 2번 줄 개방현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연결해보면 C코드에서 그 다음에 검지 띄시고 이렇게 되겠죠? 예, 두 번째 마디 한번 해볼까요? 예, 이번에는요, 여기 2번 줄에 세 번째 칸을 잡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2번 줄에 세 번째 칸 여기잖아요. 여기를 잡으신 다음에 5번하고 2번 줄 동시에 쳐주시고, 예, 이 주법 사용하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보니까는 1번 칸으로 다시 가래요. 여기 도죠. 예, 도로 다시 가신 다음에 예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첫 번째 마디에서 두 번째 마디를 보면 처음에는 C코드로 진행하시다가 그 다음에 검지 띄셨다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새끼손가락을 넣으셨다가 다시 여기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가 도, 시, 레, 도. 도, 시, 레, 도. 예, 주법은 계속 똑같은데 이 손가락 두 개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바뀌는 겁니다. 예, 이해가시죠? 예, 제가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좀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. 예, 이런 느낌이 됩니다. 세 번째 마디 한번 해볼까요? 코드는 A 마이너 코드가 나오는데, 예, A 마이너 코드 원래 이렇게 잡는 거잖아요. 근데 요거 띄셔가지고 요거 두 개만 잡으신 다음에 한번 적어볼게요.
예, 적혀있는 대로 5번하고 2번 줄 동시에 쳐주시고 주법은 똑같죠? 예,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똑같은데 새끼손가락만 여기다가 붙일 거니까 이거 그대로 대입을 여기다 하면 되는데, 2번 줄에 세 번째 칸이니까 여기 2번 줄에 세 번째 칸만 이렇게 바뀌어지겠죠? 그러면은 새끼손가락을 2번 줄에 세 번째 칸에다가 대어 보셔요. 그리고 5번 줄부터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세 번째 마디를 제가 해보면 처음엔 요거 두 개만 잡고 계시다가 그다음 새끼손가락 넣으셔가지고요, 이렇게 됩니다. 네 번째 마디를 해보면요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떼신 다음에 여기를 잡으실 것입니다. A 마이너 코드가 되잖아요. 이 상태에서 주법 똑같죠? 5번하고 2번 줄. 예. 그 다음에는 검지를 떼실 거거든요. 예, 한번 적어 볼게요. 예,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2번 줄에 첫 번째 칸 잡으라고 되어 있는 거 잡고 계시다가 여기 0이니까 띄셔가지고 하시면 되죠. 그죠? 해보면 A 마이너 잡으시고 5번하고 2번 치시면서 예, 그 다음에 검지 띄시고요. 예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세 번째랑 네 번째 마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만 잡으신 상태에서 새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넣으시고 그 다음에 검지 띄시고 예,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좀 빨리 해볼게요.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마디하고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볼게요. 여기까지입니다. 좀 빨리 해볼까요? 여기까지 되겠습니다. 예, 다섯 번째 마디 해보겠습니다. C코드라고 되어 있는데 적어볼게요. 예, C코드인데 처음에는 여기 2번 줄에 세 번째 칸 잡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있는 레를 잡으시면 되죠. 예, 그리고 좀 이따가 첫 번째 칸으로 바뀌어야 되니까 새끼를 띄시면은 여기 있는 도가 울릴 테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러면 레를 잡으신 상태에서요, 주법 똑같이 그 다음에 레를 띄시면서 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
여섯 번째 마디 한번 해보면요. 여기가 2번 줄에 개방현이니까 0이 되고요. 그리고 레를 칠 거라서 여기 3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개방현이니까 요거 띄시고 그 다음에 3 적혀 있으니까 레를 잡으시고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죠. 제가 한번 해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일곱 번째 마디를 한번 보면 A 마이너인데 이렇게 세 개 잡으신 상태에서 우리 주법 한번 치시고요. 그 다음에 검지 띄신 다음에 이렇게 쳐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보면 A 마이너 딱 세 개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띄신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마디는요. 여기 이 두 개 잡고 있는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을 여기다가 레 위치에다가 잡아주셔가지고요. 그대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요. 여덟 번째 마디를 한번 적어보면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잡고 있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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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 잡으신 상태에서 그냥 정상적으로 쳐주시면 되시잖아요. 예. 그 다음에 보니까는 여기 1로 바뀌었으니까 여기는 새끼를 떼시고 여기 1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니까 한번 쳐보면 5번, 2번, 그 다음 4번 여기 쳐주시는데 그 다음에 4N 부분 보시니까요. 5번 줄에 개방현이시잖아요. 그래서 5번 줄 쳐주시고 그리고 중지로요. 여기 두 번째 칸을 잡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있는 C를 잡으시면서 2번 줄의 개방현이랑 동시에 쳐주셔야 되죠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딱 계시다가 4 할 때 5번 줄, 그 다음에 4N 할 때 요거 하나만 잡으시면서 5번하고 2번 줄 동시에 쳐주시면 되죠. 그 다음에 C코드 들어가시면서 주법을 하실 거거든요. 제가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1번으로 가셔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 1 E and a 2 E and a 3 and a 4 N 이렇게 됩니다. 4 N 그 다음에 1 and a 2 E and a 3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첫 번째 마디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됩니다. 조금 빨리 해볼게요. 예, 그래서 처음엔 천천히 먼저 연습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조금씩 빠르게 하셔가지고 될 수 있게. 아홉 번째 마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코드는 C 코드, 그 다음에는 G 슬래시 B가 나오는데 일단 한번 적어 볼게요. 예, C 코드는 그냥 잡으시면 되시죠? 그 상태에서 우리 하던 예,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G 슬래시 B라고 하는데 어떻게 잡으실 거냐면 새끼손가락을 2번 줄의 세 번째 칸인 여기 있죠. 2번 줄의 세 번째 칸. 그리고 5번 줄의 두 번째 칸이니까는 여기잖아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쳐주시면 되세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C코드에서 예, 그 다음에 새끼 여기, 그 다음에 중지 여기다 넣으시면서 예, 좀 빨리 해보면 예, 이렇게 되겠죠? 여덟 번째 마디하고요, 아홉 번째 마디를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되겠죠? 열 번째 마디 해볼까요? 코드는 A 마이너인데 A 마이너 잡으시잖아요. 그 다음에 우리 연습하셨던 것 중에 두 번째 연습 적어볼게요. 예, 제가 적은 거 보면은 1번 줄에 개방현이잖아요. 1번 줄. 그러면 5번 줄하고 그 다음에 중지 있죠? 중지로 1번 줄을 동시에 쳐주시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엄지로 4번, 검지로 3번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. 이거 주법 기억나시죠?
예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박부터는 1번 줄이 아니라 2번 줄로 개방현으로 올라왔죠? 그러면은 2번 줄이랑 5번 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보면 1번 줄, 5번 줄, 다시 2번 줄로 올라오셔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예, 그럼 제가 아홉 번째 마디부터 10번째 마디를 연결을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 C코드부터 나오죠? A 마이너 잡으시면서 1번 줄, 그 다음에 2번 줄로 오셔서 예, 조금 빨리 해볼까요? 예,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.